안녕하세요. 원예 강사 정미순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어르신들 찾아뵙게 되어서 반갑습니다. 네, 부부 프로그램 꽃보다 당신이라는 프로그램으로 이렇게 찾아뵙게 됐습니다. 연일 지속되는 장마비와 8개월에 걸친 코로나19 때문에 너무 답답하시죠? 그리고 지루하시고 또 온 가족들이 한 집안에서 지금 머물고 계시는 시간이 길어졌어요. 그러다 보니까 답답하기도 하고 또 어려운 상황이 지금 하나 둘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그렇지만 우리 이런 상황 속에서 우리의 가족의 소중한 것을, 친밀감을 더 크고 깊게 느끼는 그러한 시간이기도 하고 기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둥근 화분과 각양각색의 화초들을 준비해 봤습니다. 이러한 소품들을 통해서 우리가 우리 가족만을 위한 표현한 정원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준비물이 다 갖춰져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커다란 둥근 화분이 준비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흙, 그 다음에 마사토, 그 다음에 투명 쇼핑백 안에는 이 화분의 바닥에 배수를 시켜줄 그물망이 있고, 그 다음에 5가지 화초가 들어있습니다. 그 다음에 그 화분을 장식할 수 있는 작은 소품들이 놓여 있고요. 또 여기 이 안에는 이렇게 파란색 돌과 조약돌 작은 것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다 갖고 계시죠? 확인해 보셨지요? 네. 그 다음에 예쁜 해바라기가 여기에만 준비되어 있습니다. 제 얼굴이 해바라기 같지 않으세요? <laughs> 이렇게 봉지를 보시면 여기에 작은 소품들과 더불어 장갑을 준비해 드렸습니다. 장갑을 먼저 착용하시고 흙과 마사토를 만져야 되기 때문에 장갑을 착용하시고 하시면 굉장히 편리합니다. 네. 자, 이렇게 둥근 화분에 이렇게 배수망을 준비했습니다. 그래서 마사토나 흙이 빠지지 않도록 그러한 역할을 하는 배수망을 이렇게 밑에다 제일 먼저 깔아주시고, 그 다음에 배수층을 확보하기 위해서 마사토 준비해 드렸습니다. 그 마사토를 제일 먼저 깔도록 하겠습니다. 한 3분의 1 정도만 준비해드린 마사토의 3분의 1 정도만 살짝 깔아서 배수층을 만들어 주시고요.
그 다음에 그 배양토를 그 위에 화분의 3분의 1 정도만 깔아주겠습니다. 네, 이렇게 3분의 1 정도 높이로 맨 밑에는 마사토를 깔고 그 위에는 배양토를 지금 깔아 놓았습니다. 그 다음에는 지금 준비해 놓은 5가지 화초들을, 식물들을 여기에 심으시면 됩니다. 우선 우리 어머님, 아버님 함께한 여정처럼 서로 오순도순 의논하셔가지고 이거를 어떻게 심을 건지 배치를 대충 놓아 놓은 다음에 심으시면 더 예쁜 화분이 정원을 꾸밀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우선 저는 이렇게 훤칠하게 생긴 아레카 야자를 제일 먼저 이렇게 옆에다가 놓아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거는 마치 우리 자녀들 같아요. 우리 어머님, 아버님 그 키보다 더 훤칠하게 커버린 우리 자녀들 모습 같아서 제가 이렇게 옆에다 일단 놓아 보겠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요거는 청량금이라고 합니다. 열매가 지금 푸릇하게 맺혀 있는데요. 이게 시간이 지나면 빨갛게 익는 열매를 가진 청량금인데요. 이것은 우리 가족의 필요를 채워주는 마치 우리 아버님 같은 모습인 것 같아서 요거 우리 자녀 옆에 살짝 이렇게 놓아봅니다. 그 다음에 요거가 칼라 홍콩 야자라고 하는데요. 예쁘죠? 네, 둥근둥근 요 잎, 그 다음에 짙은 녹색, 옅은 연두색 이렇게 있는 모습이 마치 우리 어머님 마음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이거를 우리 어머님과 같은 모습이 닮았다 싶어서 이거는 우리 아버님 옆에 살짝 놓아 보겠습니다. 자녀분 옆에 이렇게 놓아주셔도 상관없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마치 우리 손자, 손녀들 모습처럼 반짝반짝 빛나는 모습인 것 같아서 준비해 봤는데요. 이름은 핑크 스타라고 합니다. 그래서 요거는 우리 이렇게 앞쪽에 키가 낮으니까 앞쪽에 배치해 보겠고요. 이거는 푸미라라고 해서 마치 담장 밑에 우리의 웃음꽃을 함께 듣고 같이 기뻐해 주는 모습과도 닮은 느낌이 들어서 제가 이렇게 나지막하게 심을 수 있도록 이렇게 준비해 봤습니다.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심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포트를 주물락 주물락 해보면, 주물러주면 이렇게 쏙 빠져나오기가 쉽습니다. 이렇게 빠져나온 것을 흙 위에 얹어놓고 아까 배치에 구도 잡아놓으신 곳 위치에 놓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칼라 홍콩야자 이렇게 놓고, 그 다음에 청량금 위치에 놓겠습니다. 손주의 모습을 닮은 핑크스타, 요거는 이렇게 잘 풀어지니까 조심스럽게 해서 살짝 올려놓겠습니다. 그 다음에 포미라를 뽑아서 핑크스타 옆에 놓겠습니다. 네, 포트에서 이렇게 조물조물하면 포트에서 쉽게 꺼낼 수가 있습니다. 그런 것을 이렇게 화분에 올려놓고 모든 배치가 다 끝났습니다. 그러면 이제부터는 흙 뿌리를 감쌀 수 있도록 배양토를 사이사이에 채워 넣는 작업을 하겠습니다. 네, 저는 지금 큰 부삽으로 하고 있는데 여기 안에 보면 작은 수저가 있어요. 그걸 세세히 세밀한 작업을 할 때는 이 수저를 이용해서 하시면 되고요. 자, 집에 하나 이렇게 준비되어 있는 부삽이 있으면 이렇게 큰 삽을 떠서 사이사이 채우겠습니다. 아버님과 어머님이 서로 의논하시고 도와주시면서 위치를 잡아보겠습니다. 지금 아까 맨 바닥에 깔았던 마사토 남았지요. 그 마사토를 그 흙 지금 이런 빈 공간에다가 이렇게 채우는 작업을 하겠습니다. 이 마사토는 이제 물을 줄 때 흙이 튀어오르지 않는 역할도 하고 또 우리 미관상 보기에도 예쁘게 정돈된 모습을 연출할 수 있습니다. 자, 전체적으로 흙이 보이는 곳에 이 마사토를 다 깔아주세요.
조약돌을 다루실 때는 이렇게 제가 챙겨드린 수저를 이용해서 저는 이쪽 사이길로 이쪽 핑크스타와 청량금 사이로 오솔길을 표현해 보겠습니다. 어르신들은 어머님, 아버님들 서로 의논하셔서 어떻게 어디서부터 어떻게 오솔길을 표현할까 의논해서 예쁘게 한번 연출해 봐주세요. 이것은 연못을 연출하기 위해서 제가 준비해 드렸습니다. 네, 이렇게 이쪽 정원 끝자락에 연못이 있다 생각하고 제가 연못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우리 가족만을 위한 정원이 점점 형태를 갖춰가고 있고 예쁘게 꾸며지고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작은 봉투 안에 울타리도 준비해 드렸고 연못 위에 노닐 수 있는 작은 오리 두 마리도 준비해 드렸어요. 우리 어머님, 아버님 모습과도 같아 보이는데 어떠세요? 네, 작은 조약돌과 파란 색돌을 이용해서 우리 가족만을 위한 정원이 예쁘게 지금 꾸며지고 있어요. 오솔길도 만들어지고 연못도 만들어졌습니다. 그리고 챙겨드린 작은 소품들을 이용해서 한층 더 멋을 냈습니다. 이렇게 작은 오리 두 마리가 연못 위에서 노닐고 있고 수탉 한 마리가 있네요. 그 다음에 청량금 밑에 빨간 버섯이 보이고요. 또 우리 식물의 해충을 잡아먹는 무당벌레가 한 마리 있습니다. 이런 것들은 뒤에 스티커가 붙어 있어서 이렇게 스티커를 떼고 살짝 붙여주시면 예쁘게 그 자리에 붙게 되겠습니다. 부부의 한마음으로 꾸며진 정원이 예쁘게 만들어졌습니다. 혈연과 사랑으로 맺어진 부부의 정성이 행복한 가정을 이루었습니다. 그 의미를 담아 우리 가족 정원의 이름을 지어보시고요. 나무 푯말에 적어주세요. 그리고 흙이 완전히 말랐을 때 충분히 물을 주시면 잘 자랍니다. 알알이 맺은 과실처럼 짙은 향기로 더 필 님 바라기 부부의 사랑이 더 활짝 피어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